네, 안녕하세요. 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ITQ엑셀 이천십 버전 목표값 찾기에 대해서 예, 좀 문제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값 찾기라는 것에 대한 개념은 예, 저희가 수식의 어떠한 값을 변경을 했을 때 수식에 참여하는 셀값의 변화를 역으로 예측하고 변경하는 기능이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 지금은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뭔 소리인지 모르죠. 그래서 예, 제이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 제일 작업에 있는 예, 비 사부터 에이치 십까지를 복사를 해서 십이까지요. 이 작업 비투에 붙여넣어라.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너비는 좀 적당히 넓혀서 잘리지 않을 정도만 해 주시고요. 예, 그리고 이제 목표값 찾기를 바로 풀도록 하겠습니다. 비 십일부터 지 십일까지 병합을 하라 나와 있죠? 예, 그러면 셀블록을 잡고요. 요 단추를 눌러주시면은 병합 단추입니다. 그래서 병합하고 가로 가운데까지 같이 되니까 얘는 굳이 가로 가운데 정렬을 안 해주셔도 돼요. 그죠? 그리고 오타 없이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 외국어 강좌 모집 인원 평균. 자, 그리고 에이치 십일 셀의 외국어의 평균을 구하십시오. 모집 인원의 평균인데 함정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함수를 구할 때는 참조 연산자를 두 가지를 씁니다. 그래서 예, 모집 인원의 전체 평균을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잡으면 이건 눈에 보이기는 숫자지만 문자처럼 보이지만 이건 실제가 숫자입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요. 자, 여기서 말하는 참조 연산자라는 건 뭐냐면 예, average를 했을 때 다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에프 삼 땡땡 에프 십까지 쭉 드래그하면 이렇게 땡땡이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이 땡땡이 들어가는 것은 연속을 나타내는 참조 연산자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에프 삼부터 에프 십까지 빠짐없이 all 다 가져와라. 그래서 여덟 개가 다 구해지는 거죠. 다시 한번 보세요. 는을 하시고 average를 한 다음에 마우스로 더블 클릭을 하신지 키보드로 탭키를 누르시고 반절 가로까지 채워지시면 마우스로 넓은 십자가 됐을 때 원하는 범위를 쭉 셀블록 잡듯이 드래그를 하시면 인수로 참여를 하는 겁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받아서 평균을 뱉어주겠다, 그런 말입니다. 이렇게요. 근데 이렇게 하시면 이제 왜 틀리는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약간 돌발성이라고 하는데, 이 문제가 왜 틀렸냐면 그냥 모집 인원의 평균을 구하라는 게 아닙니다. 이 앞에 뭐가 있어요? 외국어예요. 그러니까 다 구하는 게 아니라 외국어의 세 개에 대한 합 평균을 구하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다 구하면 빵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찍고 다시 여기를 찍으면은 전에 찍었던 데이터 셀 주소가 사라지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이용합니다. 쉼표를 쓰셔가지고 떨어진 범위는 쉼표를 이용해서 찍어주시면은 이렇게 기존에 입력된 셀 주소가 사라지가, 사라지지가 않죠. 이렇게 해서 평균을 구하시면 이십일 점 육육칠. 그리고 가운데 정렬을 해주십시오. 꼭요. 이 아이티큐는 좀 잡다한 것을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그 잡다한 것을 요구를 했을 때 누락이 되는 순간에 감점을 하려고 하는 목, 그 의도가 있으니까 될 수 있는 대로 예, 빠뜨리지 마시고요. 예, 그래서 이제 에프 삼 땡 땡땡 에프 십이다. 그러면 요 땡땡이라는 이제 소위 말하면 콜론인데 연속이다. 즉 여덟 개를 다 참여시키겠다 그 말이고요. 에프 삼, 에프 십이다. 이렇게 하시면은 얘는 이제 아, 비연속이구나. 쉼표가 들어가면 얘는 딱 두 개만 내려. 더 있으면 더 찍으셔도 돼요. 쉼표로. 예, 그런 부분들을 조금 구분을 해서 요 두 개를 우리가 참조연산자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두리를 입혀주시면은 여기요. 이 테두리도 어떤 테두리를 하라고 한 건지 참 그냥 요걸로 하겠습니다. 모든 테두리로요. 이렇게 해서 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가지고 만약에 고급 필터를 하실 때는 요거는 소위 말하면 데이터가 아니거든요. 이것은 요약 summary입니다. 그러니까 요약 summary를 이렇게 구해 놓으시면 안 되는데, 예, 이 부분을 빼고 꼭 잡으셔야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뭐 할 때도 여기를 빼듯이 여기도 이렇게 빼주시면은 이 순수한 제목과 데이터만 관리를 해서 고급 필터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러한 요약 부분은 여기다 쓰면은 예, 저희가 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처음에 이십일 점 육육칠이 나왔는데 이것이 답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지시된 사항 일 번은 했고요. 외국어 강좌 모집 평균이 이십일 점 육육칠인데 이게 수식인데 이십칠로 될 때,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여기 있는 평균 수식이 이십일 점 육육인데 이십칠로 될 때, 그때 일본어 회화반이, 요 일본어 회화반의 모집 인원 이십 명이 어떻게 변해야 되는가, 그걸 예측을 해라. 그게 바로 목표값 찾기예요. 그래서 예, 아무 곳이나 찍고요. 데이터의 가상분석 목표값 찾기 여기 있습니다. 요거 잊어버리시면 안 되겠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 부분합도 시험 나오고 고급도 시험 나오고 정렬도 나오니까 여기서는 이런 부분 좀 챙겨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목표값 찾기를 실행하신 다음에 수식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이세요? 이 부분에다가 평균을 찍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그리고 찾는 값은 직접 숫자를 여기다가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타겟이라고 해서 값을 바꿀 셀은 일본어 회화의 모집 인원이 얼마가 되는가를 했으니까 여기를 찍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요. 수식 평균이 들어가 있는 거 찍고 목표값 제시된 값이 이십칠이고 타겟은 딴 애들 보지 말고 일본어 회화를 보라고 했어요. 또 여기 찍지 마시고요. 숫자가 계산에 참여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십칠로 바뀌고 삼십육 명으로 바뀌죠. 그래서 한 번 더 확인을 하시면 목표값 찾기가 끝나는 겁니다. 자, 개념은 조금 애매하고 좀 어렵긴 하지만요. 아이티큐에서 지시하는 정도는 average 함수 쓰는 거랑 함정만 안 빠지시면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렇게 해서 준비를 좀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